오늘 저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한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말씀입니다. 한 절 말씀이기 때문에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 성경으로 신약 삼백육 쪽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나온 이 모임의 이름과 성격이 무엇이죠? 바로 금요기도회로 저희가 모였습니다. 어, 그 말인즉슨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 바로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처럼 기도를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냐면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되신 그 하나님과 우리가 소통을 한다, 우리가 대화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몇몇, 어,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 중에 한 가지가 무엇이냐면요, 이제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키우는 장면을, 어, 카메라로 찍어서 그것을 이제, 어, 저희가, 어, 보는 것이죠. 그런데 몇몇, 어, 프로그램 가운데서 이제, 어, 애완견과 그리고 그 애완견을 가지고 있는 주인들과의, 어, 사이 관계를 이제 한 전문가가 그 가운데 들어가서 이 강아지가 왜 문제가 있는가, 이 강아지는 왜 이렇게 사납나, 이 강아지는 왜 이렇게 두려워하는가, 사람을 두려워하는가, 그런 것들을 이제 찍어서 말해주고 있죠. 그런데 그 프로그램에 보면은 그 강사, 그, 어, 강아지를 훈련시키는 그 훈련사가요, 굉장히 강아지 입장을 우리에게 잘 설명해 줍니다. 그래서 말도 못하는 강아지인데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은 고개를 저도 모르게 끄덕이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아, 그래, 강아지의 형편이 있구나. 그래, 강아지가 그래서 힘든 거구나. 강아지의 형편이 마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렇게 쏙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훈련사를 보면서 아, 소통은 이런 것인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끔 되는데, 사실 여러분 그것이 온전한 소통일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소통일 수는 있겠으나 그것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는 소통, 혹은 우리 크리스찬으로 치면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소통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죠. 예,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어, 비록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보면서 왜 강아지가 타인에 대해서 이빨을 드러내면 그렇게 공격적일까? 왜 자기들끼리 그렇게 싸우는가를 이해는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우리는 소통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가지고서 원만한 소통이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왜 그렇습니까? 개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 개는 어, 개고 사람은 사람입니다. 우리 크리스찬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보면요, 사람과 개는 하나님께서 다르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둘 사이를 마치 사람과 사람이 소통하는 것과 같이 개와 사람이 소통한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것이에요. 인간은 인간으로 창조가 되었고 개는 동물로 창조가 되었습니다. 이 말은 개와 인간은 전적으로 존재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이 둘 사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동물에게는 존재하지 않는 영혼을 부여하셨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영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오직 한 부류에게만 허락하셨는데 그것은 바로 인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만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인간도 동물도 모두 흙으로 창조하셨어요. 하지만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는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 말인 즉슨 인간을 향해서만 하나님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라고 하셨던 것과 같이 이 인간만이 누구의 형상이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또 무엇을 의미하냐? 이 인간만이 하나님과 온전한 소통을 이룰 수 있는 존재로 이 지구상에 이 온 우주 만물 가운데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러한 특성은 우리에게 한 가지의 중요한 사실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온전한 소통을 이룰 수 있는 존재는 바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보면요, 사람이 마치 하나님과 인간과 인간이 대화하듯이 어떠한 거리낌이나 벽도 없이 장벽도 없이 소통하고 대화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어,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이처럼 인간이 하나님과 소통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할 수 있는 존재로 어, 되었다라는 것을 가장 기본 전제로 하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 우리와 우리 주변의 모습을 보면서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은 것이라면 모든 인류는 그렇다면 하나님과 거리낌 없이 대화가 가능한 것인가 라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과 대화가 소통이 가능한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온 인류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면 온 인류는 하나님과 소통이 가능한가? 다른 말로 하면은 온 인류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존재인가? 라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는 그 대답이 분명히 아니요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소통을 하기는커녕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죠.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합니다.
어쩌다 상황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인류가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하였기 때문에 이와 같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반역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죠. 인간의 반역으로 말미암아 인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망가지게 되었고, 그래야 더 이상 하나님과 인류는 소통을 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이에요. 그런데 성경은 죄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서요, 명확하게 진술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죄로 인해 사망이 왔다는 것 외에는요, 명확하지 않아요. 대신에 하나님을 거부함으로써 하나님의 형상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는지에 대해서요, 두 가지 방면에서 우리가 증거를 삼아서 추측하고 알아낼 수는 있어요. 그 두 가지의 방면이 무엇이냐? 그 두 가지의 증거가 무엇이냐? 첫 번째, 타락한 후 인간의 본성이 어떻게 변하였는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이것은 참으로 비참한 내용인데요. 어, 인간의 본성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증거는 무엇이냐면요, 그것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참된 형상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어떤 일을 하였는가를 통해서 우리가 또한 인간의 죄악됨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무엇인가를 위해서 우리가 값을 매긴다면은 그 물건을 사기 위한 그 가치가 어느 정도인가를 우리가 그 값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그리스도가 치르신 그 값이 무엇인가를 가늠해 보면은 우리가 그 앞에 있는 우리의 그 죄값이 어느 정도인가를 추측할 수 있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내용들을 보면요, 먼저 성경은 하나님을 거역한 그 죄로 인해 인류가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형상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느냐, 첫 번째 증거인 인간의 본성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요, 성경은 하나님과 아담 이후로 인류가 계속해서 창세기 삼 장 이후로 계속해서 인류가 어떻게 돼가냐면 점차 악하게 아주 타락해가는 모습을 성경은 그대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이처럼 타락한 모습을 가진 인류를 향해서 성경은요, 아, 이들의 모습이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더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 아닐 것 같은데, 죄를 지으면 하나님의 형상이 아닐 것 같은데 성경은요, 타락한 인류를 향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창세기 구 장 육 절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이 말씀이 어디에 나오냐면요, 창세기 구 장이면 노아의 홍수 이후예요.
노아의 홍수는 여러분 어떠한 심판이 주어진 것이죠? 온 인류 가운데 하나님이 홍수를 내리심인데 그 내리심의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온 인류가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다 악하고 그 마음이 너무나도 타락하였고 부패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린 형벌입니다. 온 인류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하나님을 향해서 악한 본성을 드러내는 시대였어요. 오직 단 한 사람, 누구죠? 노아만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시대를 향해서 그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요, 하나님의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다. 그들 또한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지은 자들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변 좌우에 있는 이들이나 아니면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이들이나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형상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비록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그런 타락한 존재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너희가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은 결코 어, 낭만적인 어, 긍정적인 모습의 하나님의 형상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지고 하나님의 형상이 그 능력을 상실한 상태로서의 하나님의 형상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제 인간의 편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반대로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통해서도 우리가 그 죄의 어, 어마무시함을 우리가 보면서 한편으로는 희망을 좀 갖게 됩니다. 예. 어, 보면요, 희망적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인류가요, 어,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어, 인간 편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형상이 일그러지고 깨졌지만 하나님의 편에서 보면요, 그 형상이 아예 나락으로 빠지고 아예 몹쓸 존재가 되도록 놔두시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그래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유지시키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았는가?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보면은, 어, 모습으로 보면 참으로 소망이 없고 처절하리만큼 영향을 악하게 받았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리스도의 사역과 은혜로 말미암아 마치 하나님께서 노아의 시대에 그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내리셔서 인류를 보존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은 그분의 은혜를 계속하여 보존시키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거기에서 우리는 인간의 존엄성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며 더 나아가서는요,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하나님이 위대하게 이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시키는 역사에까지 우리를 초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초대가 우리 무엇을 성경에서 말하고 있냐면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인하여 그, 그것이 완성된다, 그 초대가 완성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 인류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역으로 말미암아여 인간의 존엄성을 유지하는 것에 그치지 않으시고 인류가 그리스도와 연합을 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온전한 형상이 회복이 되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은요, 그래서요, 그리스도와의 이 연합이요, 구약에서부터 계속해서 온 인류가 고대하고 기다려오던 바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시작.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예, 하나님께서는요, 온 인류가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바벨탑 사건 이후에 온 인류가 하나님 앞에서 악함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온 인류를 열방 가운데 흩으시잖아요. 언어를 혼동시키셔서. 그래서 온 인류 가운데 소망이 없어 보이는데요, 거기서 정말로 소망이 없는 우상 숭배자의 아들이었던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요, 하나님이 콕 집으셔서 뭐라고 하시죠? 내가 너를 통하여 온 열방이 복을 받는 그러한 믿음의 조상을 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온 인류 가운데 복을 허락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셔요. 근데 이 말씀에 보니까 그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여럿을 의미하지만 여기서는 단 한 사람을 가리킨다라고 말하고 그 한 사람이 누구라고 하냐면 곧 그리스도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나도 오랜 세월이 걸렸죠. 이스라엘의 온 역사를 통해서 그 모든 과정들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후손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삼고자 하는 일을, 위대한 일을 이루신 것이에요. 어, 그리고 그 후손들은 이제 오늘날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합을 이루게 되었느냐, 아브라함의 후손인 그리스도와 어떻게 연합을 이루게 되었느냐, 세례를 통해서 이루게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을 보시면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시작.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계속해서 기다려오던 모든 하나님의 그 언약이요, 한 사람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었는데 그 그리스도와 우리가 어떻게 연합, 어, 연합을 이루느냐? 바로 세례를 받은 자들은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그리스도로 옷을 입는다라는 것은요, 이전에 우리가 완전히 새 사람으로 어, 부, 이전에 우리를 완전히 부인하고 완전히 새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 그것이 아니에요. 그럼 무엇이냐? 이전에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여전히 연약한 가운데 있는 우리인데 우리의 무엇이 바뀌냐면 신분이 바뀌는 것이에요. 세례라는 것은요, 여전히 우리는 연약한 가운데, 우리는 연약한 부족한 모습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분이 바뀌어요. 여기에서 세례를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하는데 이 옷을 입었다는 것은 신분이 바뀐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분이 바뀌는 것 가운데요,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나의 죄를 다 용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깊이 깨닫고 그 가운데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삶이요, 자발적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서 그 가운데서 우리가 변화받고자 발버둥치며 애쓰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주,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분이 바뀐다는 것은 그러면 나는 이전에 그 삶 그대로 사는 거지가 아니라 그러한 이전에 내가 당연하게 여겼던 그 삶들도 이제는 내가 바꾸고자 노력하고 그 삶들이 내 안에 뭔가 어, 어, 거부감이 들고 이전에 자연스럽게 짓던 죄들이 내 안에서 그쳐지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무엇과 연결이 되는 삶이냐? 아브라함의 약속과 우리가 연결이 되어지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 신약시대를 사는 성도들은 세례를 통하여서 우리의 신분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 신분에 맞는 행동을 우리에게 요구받게 되는 것이며 이 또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약속과 유업과 연결이 됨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을 우리가 함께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세례를 받았다, 그 말인즉슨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다. 그러면 우리에게 무엇이 주어지냐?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유업이 우리에게 그대로 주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다는 것에 어, 보여지는 어, 방식으로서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아브라함의 약속을 유업으로 받은 자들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유업을 우리가 잇게 이으게 된다라는 것은요, 곧 그의 자녀됨을 의미하는 것이죠. 유업은 누가 받습니까? 자녀들이 받죠. 생판 모르는 옆집 개똥이가 우리 집안에 유업을 받는다? 그럴 일은 결코 없는 것이에요. 그죠? 그 유업은 누가 받느냐? 자녀들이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녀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양자된 자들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은요, 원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그 대적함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갖고 있던 하나님의 형상도 모두 일그러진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형상도 회복되며 우리를 하나님이 무엇으로 삼아주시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요. 하지만 본 자녀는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의 신분은 무엇이죠? 양자됨입니다. 근데 이 양자됨은요, 놀랍습니다. 왜 놀랍습니까? 양자도요, 모든 상속을 자녀와 동일하게 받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양자됨은 놀라운 것이, 하나님은 원수된 우리를 그분의 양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요, 양자는 모든 상속을 받게 되는 특권을 누리죠. 로마서 팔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성경은요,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너희가 이제 더 이상 원수가 아니고 너희의 그 하나님의 일그러진 형상도 이제 회복이 되니 너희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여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습니다. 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회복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존재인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마땅한 바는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으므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바는 하나님과 소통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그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아버지의 힘을 얻을 수 있으며 아버지와 한 가족이며 한 가족 안에서 대화가 뚝 끊긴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얼마나 힘든 어, 분위기겠습니까? 그죠? 가정 안에서는 어, 부모와 자식 간의 대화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그 안에 사랑이 싹트고 그 안에 신뢰가 회복되고 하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어, 그 말인즉슨 이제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 성도의 삶, 자녀의 삶, 곧 기도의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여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그 여러분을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가 충만하여서 이 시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받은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어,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우리가 함께 드리고요. 또 우리에게 예수님의 옷을 입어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양자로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회로 불러주시고 초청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는 연약하고 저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아버지 어, 죄인임을 이 시간 또한 고백합니다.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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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기다리심과 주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 주님의 그 하나님 아버지 말로 형언할 수 없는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가 다시 한번 또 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과 은혜가 없이는 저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다 아시죠? 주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저희를 이 시간 이 기도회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저희가 이곳에 있을 자격이 없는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염치불구하고 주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 저희의 신분을 바꿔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소홀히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 하나님 저희가 가볍게 여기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 시간 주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를 불러주신, 나를 강권적으로 인도하신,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저희를 인도하신, 불러주신 그 부르심에 저희가 합당하게 주께 기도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찬송가 삼백육십.